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 여주동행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아주 드라마틱한 그러한 어, 말씀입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 그러한 드라마틱한 어, 그러한 말씀이 시작되기 전에 에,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어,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우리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본본받으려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금 초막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오셨죠. 그리고 어, 예수님이 선포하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또 행하시는 기사와 이적과 표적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게 되었고요. 심지어는 어, 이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어, 그러한 어, 제사장과 어, 바리새인들의 모습도 어, 지금 등장합니다. 아, 예수님의 인생에 있어서 아주 심각한 위기가 지금 찾아온 것이죠. 그런데 어, 이렇게 에, 이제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질는지도 모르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무튼 사람들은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가셨다는 것은요, 이것은 예수님이 조용히 물러나셔서 주님 앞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자신의 비전과 사명의 삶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의 영성을 가다듬는 그러한 고요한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가 자신의 이제 연주를 마치고 난 이후에는 다시 악기를 조율하듯이 그렇게 예수님이 일종의 퇴수 기도의 자리로 나가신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다음날 아침에 엄청난 일이 또 예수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아, 그것은 성전에서 예수님이 백성들을 가르치게 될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에, 현장에서 음행한 여인을 붙들어 왔습니다. 아주 참 그, 그 현장의 상황이 굉장히 험악하겠죠? 어, 그렇게 험악한 분위기를 만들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현장에 붙잡은 여인을 끌고 와서 어, 예수님에게 들이댔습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이러한 여자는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렇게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겁니다. 어, 이제 예수님 앞에 엄청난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이 저와 더불어 우리 시대의 동역자들을 향해서 책망하시는 책망의 음성을 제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현장을 아주 크게 그렇게 아주 드라마틱한 하나의 드라마처럼 어, 이, 이 말씀을 제게 보여주시면서 어, 특별히 이 여인을 현장에서 붙잡아 끌고 온 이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유대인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죠. 어, 그 유대인을 대표하는 그들의 아주 극악성, 음, 이 보통 죄악이 아니고요. 아주 어, 죄의 극악성을 그렇게 보여주면서 그렇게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책망하시는 거예요. 참, 물론 당연히 모세의 율법대로라면 어, 돌을 던져서 어, 간음한 여인을 이제 심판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당연한 도리죠. 그런데 차라리 그렇게 간음한 여인을 돌로 던져서 징벌하면 되지, 그렇게 돌을 던져 고통을 준보다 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에게 엄청난 수치를 주는 거, 엄청난 수치를 주고 그리고 그 여인에게 절망에 이르, 절망에 이르게 하는 어, 이게 일종의 예, 이들은 인격의 극악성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인, 인격의 그 극악성, 사람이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을까? 인간이 어느 선까지 죄를 범할 수 있을까? 이거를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아주 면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 그 여인을 이게 자극적인 현장이죠. 어, 그런 자극적인 현장을 동원해서 폭로해서 어, 이것은 마치 피를 흘리게 하는 맹수처럼요. 이렇게 아주 아주 포악한 맹수처럼 그러한 맹수의 본능, 맹수의 작용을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어, 이들 유대인을 대표한 이들은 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이제, 에, 이제 징계하는 그러한 율법을 지키려는 그런 수단의 뜻은 없는 것 같아요. 단지 이, 그 수단을 이용해서 율법, 율법을 하나의 수단으로 통해서 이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극악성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율법을 믿는 것이 아니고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요. 율법을 하나의 자신들의 수단으로 이렇게 삼아버리는 이러한 아주 극악한 모습. 오늘 말씀 묵상 속에서 이러한 극악성을 저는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이 죄인의 이중성을 또 보게 합니다. 유대인들의 이중성이에요. 에, 간음한 현장에서 간음한 죄인, 범죄한 죄인을 붙들고 왔어요. 그런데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가 함께 하는 범죄인데, 그런데 왜 이 여자만 끌고 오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율법에는 분명히 간음했으면은요, 간음한 여인 남녀를 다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어디에 갔습니까? 남자는 놓아두고 이 여자, 간음한 여자만, 연약한 여자만 검, 검거해서 지금 끌고 온 거예요. 이것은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율법을 적용하는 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들 유대인들은 극악성과 더불어 이중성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러한 극악성과 이중성의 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들은 이 간음한 사람을 징벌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려고 하는 의도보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는 의도보다 하나님의 법을 통해서 자신들의 세력을 키우고 자신들의 배를 살찌우려고 하는 이 또 일종의 정치적인 이념, 행동 이데올로기로 지금 율법을 변질시킨 엄청난 죄악의 현장을 저는 오늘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 속에서 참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주님은 그렇게 아주 시퍼런 분노의 돌을 들고 온 그들 무리들을 향해서 오늘 칠 장 칠 절입니다. 아, 주님이 이 주님이 이렇게, 아, 팔 장 칠 절이네요. 팔 장 칠 절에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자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다 한 사람 두 사람 다 들고 있던 돌을 땅바닥에 떨어뜨린 이후에 아주 수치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양심의 소리에 그들이 부끄러움으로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다 물러가게 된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약속과 격려의 말씀을 듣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돌을 맞을 수밖에 없는, 없는 현장에서 예수님이 친히 두 발을 벌려서 그 돌들을 다 제거하신 거죠. 곧 예수님이 사랑과 용서로 오늘 이 여인을 일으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땅히 율법, 율법에 의해서 어 이제 에, 돌을 맞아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그 가운데 서셔서 예수님은 죄를 정죄하시지 않고, 그리고 또 어, 달려온 아주 악한 사람들, 그들의 불의를 예수님께서 순식간 무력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일으키고 여인을 살렸듯이 어, 예수님은 어, 물론 이 시간 동일하게, 저는 물론이고, 물론이거니와 이 영상을 듣는 우리 여러분 모두의 그러한 죄조차도, 모든 저주조차도 주님이 다 막아주신 거예요. 십자가로 다 막아주신 거죠. 그래서 돌 맞을 처지에 있는 죄인, 그것을 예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를 정죄하던 율법에서 율법의 저주가 물러갔고요. 그리고 모든 심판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 물러가게 된 거죠. 어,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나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의 살을 돋게 하신 회복의 은혜를 예수님이 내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물러가자 어, 예수님이 그 여인을 향해서 어, 묻습니다. 너를 너를 향해 돌을 던지던 자들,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여인이 대답합니다. 주여 없나이다. 예수님께서 참 위대한 사랑의 말씀을 남깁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여인을 주님이 일으켜 세우시고 여인을 용서와 그리고 사랑으로 그렇게 회복시키죠.
어, 그리고 저는 어, 이제 한 가지 더, 더 한 가지 더 어, 주님의 격려의 말씀을 저는 어, 듣습니다. 그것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한 가지 말씀이 더 있었을 것 같아요. 그것은 너는 나를 이제부터 나를 따르라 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나를 따르라. 이제부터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래요. 저는 이게 약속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죄를 짓지 않는 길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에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곧 여주 동행의 삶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